교우 여러분, 평안하셨나요? 어, 우리 주변에 보면 본인의 존재 자체로가 아닌 돈이나 명예 또는 그의 힘이 될 만한 것들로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는 사람이 있죠. 그 이유가 뭔가를 파고 들어가면 거기엔 그 사람 자신의 뿌리 깊은 열등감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 존재 자체로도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세요. 그만큼 사람 하나하나는 그 존재 이유와 뜻이 있다는 거죠. 즉, 다른 무엇으로 의미를 찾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들 자체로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계속 이런저런 모양으로 알리고 또 인정받으려고 하죠. 그래서 욕구가 많은 사람들 있죠. 그게 뭐 권력욕이든 재물욕이든 명예욕이든 하여간 그게 뭐든 간에 그런 사람들은요, 우월감을 통해서 자기 속의 열등감을 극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어떤 공동체에서 좀 나아 보이려고 하는 사람은 아하, 저 사람은 열등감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거의 틀림없어요. 사실 여러분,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하나하나에 사명을 주시고 또 그걸 이루기 위해 은사를 베푸신 게 있잖아요. 우리 각자를 신묘막측하게 창조하신 이유가 다 있다고요. 일상을 열심히 살면서 그게 뭔지를 깨닫고 늘 감사하면서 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차근차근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태도는 모자라면 모자란 대로 기도하고 남으면 남는 대로 감사하고 베풀면서 살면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열등감이든 우월감이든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은 이 얘기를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읽어드릴게요. 창세기 삼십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아멘. 어, 야곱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죠. 레아와 라헬인데요. 야곱이 사랑했던 아내는 동생 라헬이었어요. 그래서 언니 레아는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나름 열등감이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 남편이, 어, 아이를 낳아주면 사랑해 줄까 싶어 애를 열심히 낳습니다. 아, 그걸 보고 또 동생 라헬이 언니를 시기해요. 그래서 야곱에게 성화합니다. 애 낳게 해달라고요.
하여간 이렇게 창세기 이십구 장 끝머리부터 삼십 장 중간까지 계속 애 낳는 얘기로 진행이 되죠. 지금 보면 라헬이든 레아든 사는 목적이 애 낳는 게 목적인 것처럼 둘이 경쟁적으로 애를 낳아요. 그 이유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두 사람 공동의 남편인 야곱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또는 너에게 질 수는 없지 하면서 애를 낳는 거예요. 언니가 애를 낳았는데 동생이 못 낳으니까 그 여종을 통해서 애를 낳게 하고요. 그렇게 해서 애가 생기니까 이젠 언니가 또 자기 여종을 시바지로 생각해서 남편에게 보내서 애를 낳게 해요. 참 이걸 보면서 이게 정말 제, 제대로 된 가정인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제가 창세기를 읽어 나가면서 야곱의 가정생활을 생각해 봤는데요. 정말 야곱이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이런 콩가루 같은 집에 들어와서 단 한 번이라도 이 어느 가정에서 느끼는 행복감을 누려본 적이 있었을까요? 오히려 집구석 그러면 징글징글하지 않았겠어요? 애들이 어릴 때는 그 부인들 싸움에 또 아이들이 장성한 뒤에는 그놈들이 하나같이 범죄자의 폐륜아의 살인자가 되잖아요. 그것들에 둘러싸여 있었으니 그 가정이란 게 넌덜머리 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저는 야곱에게 있어서 가장 불행한 게 하나님이 천국을 맛보라고 주신 가정에서 행복을 느낄 수 없었을 거라는 점, 그게 가장 큰 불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잖아요. 부인이 넷이고 애들이 열둘이에요. 하루라도 바람잘 날 있었겠어요? 물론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으셨어요. 가만히 보면 우리 사람들은 일을 저지르고 하나님은 뒤치다꺼리를 하는 것 같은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들이되 가장 좋은 모습으로 드려야 될 텐데 찢겨지고 상하고 어딘가 흠 있는 그런 삶을 드린다는 거죠. 물론 인간 자체가 죄 덩어리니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지만 그래도 좀 노력을 해서 좋은 상태로 드리면 안 될까 그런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거예요. 사실 이 모든 것의 근원적인 원인은 복잡한 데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둬도 괜찮을 어떤 모자란 것에 대해서 그걸 이상한 방법으로 채우려고 한 데서 비롯된 거예요. 즉 열등감을 가지지 않아도 되는 시점에서 열등감을 가지니까 그 해결도 바람직한 방법으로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구체적으로 두 아내 레아와 라헬의 어떤 경쟁적 모습 때문에 시작이 됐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시작부터가 불편한 동거였던 거죠. 그래도 자기 남편과 시댁의 역사를 알았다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고 또 앞으로 어떻게 역사하실 건지 믿었어야 됐는데 두 자매에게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다듬어지지 못한 성품으로 살아갈 때 일어나는 일이란 뻔해요. 삶이란 게 곱게 뻗어가야 될 텐데 이상한 형태로 잔뜩 휘어진 모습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냐 하는 건 하나님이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셨다 그랬어요. 또 이사야 사십구 장에 보면 내가 너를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서 있나니 그러셨고, 또 이사야 사십삼 장에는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러셨어요. 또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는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그러셨어요. 여러분, 이게 다 뭐죠? 우리는 기계에서 찍어낸 상품이 아니라 하나하나가 주님께서 직접 수고해서 지으신 작품이라는 거예요. 작가가 자기 작품을 얼마나 애지중지하는지 아시죠? 바로 그 마음으로 주님은 우리 하나하나를 살피세요. 사랑하신다고요. 그런데 이런 우리가 못났다, 모자라다 이렇게 열등감을 갖는 건 정말 아니에요. 하나님께 죄송한 거예요. 어디 이렇게 존귀한 여러분이 열등감을 갖습니까? 안 될 말이지요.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요. 삶을 대하는 우리들의 자세가 달라져서예요. 열등감 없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긍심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차이가 많이 나요. 바로왕을 보세요. 꿈 해석 한번 잘한 거 가지고 일개 종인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발탁하잖아요. 바로왕은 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한번 척 보고 음, 이 친구는 이걸 맡을 수 있겠어. 그러고 등용을 한 거예요. 그 배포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혹 아, 저놈이 나보다 낫진 않을까? 정치를 잘하면 어쩌지? 하는 어떤 그런 열등감이나 의심이 있었다면 그렇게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과 사울왕 사이를 보시지요. 다윗은 자기 부하예요. 부하가 잘 싸워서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백성들이 노래할 때 우와, 내 밑에 부하가 이렇게 컸네 그러면서 칭찬해주고 자부심을 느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시점에서 왕이 열등감이 발동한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나 가족이 돼야 될 사람이 원수가 되잖아요. 적어도 자기 부하를 품을 만큼은 돼야 진짜 왕의 자격이 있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사실 사람들한테 이게 열등감만 없어져도 많은 문제가 해결됩니다. 정말 복잡한 문제들이 근원적으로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오늘도 기도할 게 뭐냐? 주여, 나의 자존감을 되찾게 해 주옵소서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지금 우리들 모습 그대로 나오는 걸 가장 좋아하세요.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다른 사람들 앞에 설 때도 하나님의 자녀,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은 자녀, 그것만으로도 자신감을 가지고 나가기를 원하세요. 바라기는요, 매 순간 인간적인 열등감을 버리시고 주의 자녀로서 자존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사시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매일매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귀한 존재인데 열등감으로 스스로를 학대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내 자신이 주님 손바닥에 새겨진 바 소중하고도 보배로운 존재라는 걸 깨닫게 해주시고 그래서 늘 감사와 영광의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속에 우월감이든 열등감이든 모두 일세버리고 매일매일 주님 주신 모습으로 기쁘게 감사하면서 살아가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